안녕하십니까. 온열요법을 사랑하는 해월입니다. 자, 오늘은 뱃살에 대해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뱃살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즉, 뱃살이라는 것은 내장지방과 체지방 또는 이 지방으로 인해 가지고 배가 앞으로 나오는 것을, 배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병의 근원은 뱃살이라는 이유를 제가 지어봤습니다. 내장지방과 체지방으로 배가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는 그 지방 자체가 이 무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뱃속에 위치한 소화기관과 각종의 장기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지 못하여 장기에 혈액이 모자라 냉증으로 인한 부푸른 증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내장지방으로 인해서 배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 배가 나온 것만큼 음, 내부에 있는 장기가 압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체가 음식을 먹으면은 소화기관에서 그걸 충분히 연동작용을 하여 혈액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아, 앞에서 이렇게 누르는 듯한 압력이 있게 되면은 장기 활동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즉 그렇게 약해지게 되면 혈액이 충분히 흐르지 않기 때문에 그 압력으로 인한 소화기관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체지방이 과다하게 많으면은 체내에 축적되면 어, 소화기관의 장기가 압력 누르는 현상으로 받아 소화기관의 장기가 원활한 활동을 할 수 없게 되므로 맑고 깨끗한 혈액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삼. 체지방에 배에 쌓이면 소화기관은 압력을 받아 음식물의 소화가 어렵고 연동작용이 덜 된다는 얘기입니다. 누르는 현상으로 어, 소화기관의 연동작용을 활발하게 하지 못하므로 냉증으로 혈관벽이 좁아드는 것입니다. 좁아든 혈관에서는 혈액이 또 소화기관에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므로 소화기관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중완의 혈관이 좁으면, 중완이라는 위치는요, 배꼽에서 갈비 사이까지 가운데 중완이라 그럽니다. 좁으면 소화기관에 혈액이 적게 공급되면 또 되돌아가는 혈액이 적게 왔기 때문에 저, 적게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되돌아가는 정맥의 혈액량이 줄어들므로 폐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어 산화질소를 운반책이 적기 때문에 적게 함유하여 좌심실에 공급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산화질소 역, 공급이 안 되면은 산화질소의 역할인 혈관 청소, 혈관 강화를 못하여 계속하여 혈관이 축소되므로 소화기관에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므로 질병이 갈수록 깊어진다는 것입니다.